넘겼습니다. 만약에 문재인이가 북한의 특사로 가게 되면 대한민국의 모든 1급 비밀이 북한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. 차라리 북한의 특사를 보내려면 저를 보내십시오. 내 목숨 걸고 이놈의 새끼 김정은의 모가지를 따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이 정도는 돼야지. 하여간 국민들이 내는 세금 처먹고 나라 꼬라지 하는 꼴을 보면 저 국회의원 300명 다 내쫓고 오늘 여기서 300명을 우리가 선발합시다. 애국가 4절까지 완창할 수 있는 분, 그리고 아스팔트에 나와서 적어도 1년 이상 나라를 위해서 애국심 똘똘 뭉친 목소리로 하나님을 외치신 분들, 이런 분들이 국회로 가고 이런 분들이 청와대로 가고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 요직을 맡아야 그 나라가 똑바로 되지 않겠습니까? 이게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오늘 10시경에 떴던 무지개를 향해서 하나님 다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
저 지금 무지개 또 떴어요. 무지개 또 떴어.
또 떴어?
자, 봐.
이야.
네, 뚫려. 이야!
자, 요 해를 주관해 보십시오.
대한민국 만세.
이야. 야, 이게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이 둥근 원형의 무지개는 이 상당히 좋은 징조입니다.
한 바퀴.
자, 그래서 전부 외쳐봅니다. 할렐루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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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 감사합니다. 언제나 잊지 않으시고 이 뜨거운 자리에 조나단 목사님을 내놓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조나단 목사님 오셨습니다. 어디로 오셨어요?
할렐루야!
이쪽으로 오시는 겁니다. 나는
만세, 만세, 만세! 아멘, 아멘, 아멘! 자, 예수 이름으로 그 자리에 다 모두 일어나 주시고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완전히 원형으로, 원형 무지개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. 다시 한번 함성을 질러요. 할렐루야로. 할렐루야! 한 번 더 할렐루야! 다시 한 번 더 할렐루야! 윤석열 대통령은 이곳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얼마나 국민들이 의심이 많으면 계속해서 여러분들 무지개로 우리에게 확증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? 다 이 자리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다 일어나, 일어나봐요. 일어나서 자, 이제 몸 좀 풀어요.